슈퍼주니어 최시원 집사 코로나 치유기도, 이상형은 기도하는 사람. 최시원 집사님이 속히 코로나로부터 치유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최시원님의 종교는 기독교이며 그 유명한 정동제일교회 집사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칠일생으로 삼십육 세이며 고향은 서울특별시 송파구 잠실동입니다. 키 백팔십삼 센티미터, B형이며 대한민국의 가수 겸 배우 슈퍼주니어의 멤버이며 센터 서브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슈퍼주니어 멤버들의 종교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기독교 다섯 명. 첫 번째 리더 이특, 두 번째 최시원, 세 번째 동해. 동해는 인스타그램에 교회 목사님과 찍은 사진을 업로드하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 규현, 현재 여의도 순복음 성북교회 신자입니다. 다섯 번째 은혁, 한때 이단 만민중앙교회를 다녔으나 탈퇴했다고 합니다. 가톨릭 신자 세 명. 첫 번째 예성, 세례명 안토니오. 두 번째 료국, 세례명 요셉. 세 번째 신동, 세례명 미카엘. 아는 형님 육십이 회에서 자신의 종교가 천주교임을 밝혔으며 놀랍게도 친할머니는 현직 무당입니다. 무종교 한 명, 무종교 김희철. 아는 형님 육십구 화에서 불교 신자 이경규가 성경 말씀에 남을 테스트하지 말라고 했어 라고 말하자 난 종교 없어 라고 대답했죠. 과거 백문백답에도 자신의 종교를 무종교라고 써놨으며 또한 최시원 역시 그를 전도하려고 시도했으나 실패한 적이 있는데 그 이유는 그가 종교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다고 언급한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슈퍼주니어 최시원 이상형은 기도하는 사람. 슈퍼주니어 소속 가수 겸 배우 최시원이 최근 씨비에스 새롭게 하소서에 출연해 간증했습니다. 최시원은 신앙 프로그램에 너무 조금 부담이 됐던 게 항상 전 자격이 정말 안 된다고 생각을 한다며 긴장을 잘 안 하는 편인데 근데 이렇게 또 하나님과 관련된 일이면 조금 너무 많이 어깨가 무거워서 잠도 잘 못 잤다고 했죠. 먼저 집안 배경에 대해 그는 부모님과 또 우리 친할머니께서 신앙적 유산을 주신 게 가장 감사하다며 아버지는 삼백육십오 일 중 삼백육십 일 새벽기도 가시는데 그게 대단한 건 줄 몰랐다가 서른 살 이후 알게 됐다. 아버지는 가정, 일, 교회 세 개밖에 없으셨다고 했습니다. 또 아가파 워십과 함께한 근황에 대해 워낙 제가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며 진짜 예수님을 얼만큼 사랑하고 살면서 얼만큼 증거하며 얼만큼 깨끗해지고 거룩해지려고 노력하는지 봤다고 했죠. 또 배우자에 대해 배우자 기도를 예전엔 했었는데 요즘은 하지 않는다며 두 가지 이유인 것 같은데 저에 대해서 저보다 잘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러니까 제가 기도했던 건 제가 원하는 거고 저한테 안 맞는 걸 수도 있다. 두 번째는 제가 너무 부족하고 부족하지만 분명 준비된 한 사람이 있을 텐데 그분을 만났을 때 깨끗하고 거룩한 사람이면 좋겠는 것, 준비된 사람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배우자 기도는 요즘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직접 성경을 녹음하고 있는 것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도 전했는데요.
최시원은 선교자로 설 자격은 안 되는 사람이지만 너무 감사하니까 세상적으로 죄 많이 지었지만 선교를 나가고 싶은데 코비드가 터졌다. 다 막힌 것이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보니까 성경 녹음밖에 없더라. 그런데 녹음하는 첫날 죽을 뻔했다. 차 사고가 크게 났는데 안 다쳤다. 초반에 별일이 다 있었다. 내가 지금 맞는 길을 가고 있구나 생각이 들었다. 일 년 꼬박 했고 구월까지 하면 끝난다고 했습니다. 최시원은 교회 갔을 때가 마음이 제일 편하다. 일정도 있고 매일 새벽기도를 가지 못하지만 웬만해선 교회를 간다며 얼만큼 언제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그래도 대중문화인으로 보내신 이유가 있겠거니 싶으면서 그냥 주어진 일에 늘 최선을 다하고 있다. 제가 늘 하나님께 기쁨만 드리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슈퍼주니어 최시원 코로나 재확진, 마닐라 공연 불참. 그룹 슈퍼주니어 멤버 최시원이 코로나십구에 재확진됐습니다. 슈퍼주니어 소속사 레이블 에스제이는 삼 일 트위터에 공지문을 띄워 이 같은 사실을 알렸습니다. 레이블 에스제이는 최시원이 해외 일정 중 진행한 피씨알 검사 결과 이날 오전 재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설명했죠. 최시원은 지난해 십이월 코로나십구에 감염돼 치료를 받은 바 있는데요. 레이블 에스제이는 최시원은 모든 일정을 중지하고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라 자가 격리 중에 있다며 아티스트의 건강과 안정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최시원의 빠른 회복을 성실히 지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최시원은 코로나십구 치료를 받게 됨에 따라 이번 주 진행 예정인 소속팀 슈퍼주니어의 월드 투어 마닐라 공연에 불참합니다. 레이블 에스제이는 최시원이 공연에 참여하지 못하게 된 점에 대해 팬 여러분들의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겠다고 전했죠. 최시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성경 통독 독려. 슈퍼주니어 소속 가수 최시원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성경 통독을 독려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그의 채널에는 유튜브에서 성경 통독하기라는 이름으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영상 등이 올라와 있죠. 최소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이나 되는 이 영상은 최시원이 직접 녹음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최시원은 우리의 일상은 바쁘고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다. 그런 삶 속에 우리는 많은 것을 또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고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이어 바쁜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고 싶은 마음으로 작년 가을부터 녹음하기 시작한 성경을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함께 나누고 싶었다며 소셜 네트워크 속에서 나누는 성경 통독을 통하여 인종, 언어, 종교가 다를지라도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최시원은 평소 자신의 공식 소셜 미디어를 통해 성경 구절을 공유해왔으며 심지어 그는 지난 이천십사 년 성경 말씀을 가장 많이 전파한 사람 순위 육 위에 오르기도 했으며 당시 그가 성경 구절을 리트윗한 횟수는 사만 팔천구백구십사 회였죠. 최근엔 씨씨엠 혼성그룹 아가퍼 워십과 함께 씨씨엠곡 축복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조회수 이백만을 넘어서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우영우 신드롬 이열 차기작은 이엔에이 정일우, 최시원, 최정엽 온다. 스카이티비가 이엔에이 올해 하반기 드라마 라인업을 공개했습니다. 이엔에이는 총 일곱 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스카이티비의 메인 채널로 이천사 년 개국한 이래 올해로 십팔 년 차를 맞았죠. 지난 사월 이엔에이라는 이름으로 rebranding한 후 올해 첫 드라마 굽힐 수는 없다를 편성하고 현재는 박은빈 주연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두 번째 수목 드라마로 편성해 매 회차 시청률과 화제성 측면에서 새로운 기록을 써나가고 있죠. 지난 이십 일 방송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칠 회 시청률이 전국 십일 점 칠 퍼센트를 넘긴 데 이어 이십일 일 방송된 팔 회 시청률 역시 전국 십삼 점 일 퍼센트, 수도권 십오 퍼센트, 분당 최고 시청률 십육 점 팔 퍼센트로 자체 최고 기록을 또 한 번 경신하며 수목 드라마 일 위를 지켰습니다. 이다희, 최시원 주연 얼어 죽을 연애 따위, 삼십 대 두 남녀의 단짠단짠 현실 로맨스를 그린 작품으로 막대먹은 영애씨 식사를 합시다 혼술 남녀의 최규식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습니다. 쌉니다 천리마 마트를 집필한 김솔지 작가가 달달한 사랑 이야기는 물론 짠내나는 인생 이야기에 매운맛 연애 리얼리티쇼를 한 스푼 얹어 로맨틱 코미디를 탄생시켰습니다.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더블유더블유더블유에서 뛰어난 연기력과 비주얼로 사랑받은 이다희와 술꾼도시 여자들로 캐릭터를 찰떡 소화한 최시원이 주연을 맡아 기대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슈퍼주니어 최시원 집사님의 치유를 기원하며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꽃길만 걸으시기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며 축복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모든 문제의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음에 감동이 있으신 분은 가까운 정통교회로 나가세요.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크리스천 튜브였습니다.